규태김님 슈퍼채팅 십만
그럼 입구에서 바로 털어버릴까요?
에?
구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이 용까지?
에?
길드 만들자.
네. 그렇게 용까지 같이 잡으면 처음에 쓰는 팟도 있고 그러면 사장만 어머.
어? 아니, 아니, 규태님, 아, 왜 그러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시클도 못해서. 선생님! 아, 이거 어떡하죠? 아, 규태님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 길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가볼까요? Let's go. 제가 초보인데 길 좀 알려주실 분. 아, 여기 뭐, 여기 경비병 선생님도 계신가? 그분들한테 여쭤보면 알려주시지 않나? 네. 길드 혹시 뉴비입니다. 길드 창설하는 곳은 어디인가요? 아, 여긴가? 아, 여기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여기군요. 아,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아, 아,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군요. 아, 저, 정말 친절하시군요. 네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카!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들 대찬성해 주시는군요. 이름 때문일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만족스럽네. 아, 오셨군요. 촌스럽고 마음에 든다고? 감사합니다. 캬! 이제 한 명 십니까? 아, 오셨네요. 아, 오셨군요. 감사합니다. 캬!
감사합니다. 오케이. 됐나? 아, 선생님들 멋있습니다. 오늘 길드도 만들었습니다. 길드명은 청춘은 바로 지금. <laughs> 네, 누구든지 어, 가입 가능하고요. 뭐 가입 따로 조건은 없습니다. 뭐, 뭐 와서 갑자기 뭐, 뭐 갑자기 뭐 욕설을 하신다거나 누구랑 싸우거나 뭐 그런 거 아닌 이상은 뭐 가입 조건은 따로 없고요. 편안하게 그냥 즐기시다가 안티도 가입되냐고. 아니 뭐 편안하게 아무나 다 가입됩니다. 오셔서 뭐 욕설하면은 예, 바로 그냥 샤우팅이죠. <laughs> 아이 장난이고요. 누구든 편하게 오셨다가 편하게 가셔도 되는 그런 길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후원해주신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청춘은 바로 지금.